네, 오늘은 주택임대차 계약 관련해서 분쟁과 해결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네, 법무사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 네, 오랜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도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태훈 법무사입니다. 어, 현재 어, 서울 마곡동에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지금 법무사 개업한 지는 이제 한 어, 오 년 차 되네요. 일단 이 소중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주택임대차 분쟁 사례집이 따로 있던데 주로 어떤 분쟁을 다루고 있나요?
이 분쟁 사례집은 법무부하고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같이 발간한 사례집이에요. 이제 조정을 하면서 주로 많이 발생하는 분쟁들, 그리고 그 분쟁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리고 이 분쟁을 해결하는데 어떤 법 요소가 가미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싹 정리한 사례집이거든요. 물론 이 사-, 그 분쟁 사례집 자체가 판례처럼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떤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분쟁을 해결하는데 어느 정도 좀 지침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주로 뭐 어떠한 사건들이 주로 주를 이루는지 좀 궁금한데요. 그럼 이 조정 절차와 그 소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 어, 조정 신청일로부터 육십일 일 이내에 종결되고요. 그리고 삼십 일까지 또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쟁 해결 비용도 좀 저렴한 편이라서 수수료도 이제 이 분쟁 사례집에 잘 나와 있는데 뭐 만 원에서 최대 십만 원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차상위 계층이나 또 생활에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런 수수료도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그 분쟁 사례가 궁금한데요. 주로 이제 아무래도 뭐 보증금 반환이나 유지 보수와 관련된 이런 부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네, 우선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라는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일단 사례를 한번 볼게요.
네.
임대인이 보증금을 줄 수 없어서 보증금 반환 일자를 연기하고 그 기간 동안 임차인의 거주를 인정한 사례.
음. 네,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죠. 뭐 최근 집값이 이제 어, 조정국면에 들어가면서 전세 시세가 떨어지고 결국 이 역전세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그래서 뭐 같은 값에 맞춰 들어올 세입자를 구하기도 힘든 실정이고요. 또 그렇게 되면 임대인은 뭐 현차를 보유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경제사정이, 경제사정이 어렵다는 이유로 임대차 보증금 반환을 미루게 됩니다. 그 이런 주택의 반환과 임대차 보증금 반환은 당연히 동시에 이루어져요. 그 동시이행의 관계라고 하는데, 어, 따라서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다면 임차인도 이 주택을 명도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례에서는, 어, 결국에는 조정이 났는데 임대인이 보증금 반환 일자를 좀 늦추되 그 기간 동안에는 임차인이 계속 거주하는 걸로, 그리고, 어, 만약에 반환 일자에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다면 강제집행을 승낙하는 것으로 이렇게 조정이 났습니다.
네, 두 번째 사례는 그 합의 해지 후에 퇴거한 임차인에게 보증금 일부를 주지 않아서 미반환 보증금에 대해 분할 상환 혹은 지연 이자를 지급하게 한 사례인데요.
네, 당연히 전세 시세가 떨어지니까 임대인은 음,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신규 임차인은 좀 떨어진 가격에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기존 임차인에게는 보증금의 일부만 어, 주게 됩니다. 음, 이럴 경우 당연히 기존 임차인은 퇴거를 거부하고 다 받을 때까지 주택에서 계속 거주, 거주할 수 있지만 이 사례에서는 뭐 한 발 양보해 준 거죠, 임차인이. 그래서 임대차 계약 해지 이후에 음, 미반환 보증금을 이 미반환 보증금에 대해서는 지연이자를 지급하기로 하고, 그리고 게다가 보증금까지 분할 상환 해주는 것으로 이렇게 봐줬어요. 그리고 연체를 계속 할 경우에는 지연 손해금하고 손해배상까지 강제집행을 승낙하는 것으로 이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추측을 해보건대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미 새로운 집으로 계약을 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미 새, 계약한 새 집으로 빨리 가야 할 것이고, 그리고 보증금을 이미 음, 일부라도 좀 받아야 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두 번째로 임대차 계약 기간 관련된 분쟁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번 사례는 임대차 계약 기간 만료 후에 체결한 임대차 계약은 만기의 변경이 아닌 갱신된 임대차 계약으로 인정한다 였어요.
말이 어렵죠.
네, 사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런 거 보면 좀 이제 법률 용어가 좀 음, 외계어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어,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임대인하고 기존 임대인이에요. 이제 소유자가 바뀐 상황인데 첫 번째로 그 기존 임대인하고 일 년 계약을 했어요. 그 일 년 계약하고 임차하고 있는 도중에 소유자가 바뀐 거죠. 근데 소유자 변경되고 그 이후에 일 년 계약했던 것이 만기가 된 거죠. 만기가 됐는데 또 그 새 주인과 동일한 내용으로 임대차 기간을 또 일 년으로 하는 두 번째 계약을 체결을 한 겁니다.
네.
다들 아시다시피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이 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 계약은 임차인은 이 년까지 주장할 수 있어요. 일 년으로 계약을 했더라도 임차인만 주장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어, 이 년까지 주장할 수 있는데 임대인 입장은 새로 일 년으로 체결한 계약이 기존 계약의 그냥 연장, 연장 개념이니까 똑같은 계약이니까 그냥 이 년을 보장해줬으니까 음, 나가야 된다 이런 입장인 것이고, 임차인은 아니다, 이것은 새로운 계약이다.
네. 네.
기존 계약하고 똑같은 게 아니라 새로운 계약이니까 새로운 계약 일 년 했으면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이 년 보장해주는 거 아니냐, 이 년을 주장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조정 요지는 임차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제가 보더라도 일 년 계약은 했더라도 임차인은 일 년 만료됐을 때 나갈 수 있을 것이고 또 이 년까지 주장해서 이 년까지 있을 수 있죠. 이 규정은 편면적 강행 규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건 무효예요.
네.
무조건 임차인한테 유리하게 갈 수밖에 없는 규정이고, 이 규정 취지에 따르면은 새로운 계약은 당연히 이 년까지는 보장을 해줘야 된다는 그런 취지의 조정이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사례는 임대차 계약 종료 전에 전화 통화로 갱신에 합의를 했다면 이게 묵시적 갱신이 아닌 합의에 의한 갱신으로 인정한다는 사례였는데요.
음, 이 묵시적 갱신을 인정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임대인과 임차인의 입장이 상당히 많이 달라져요.
네.
일단 가장 문제가 이제 비용 부담이 문제하고 또 보증금의 반환 시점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각 당사자 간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묵시적 갱신은 계약 만료 이 개월 전까지 당사자 간에 별도로 통지가 없다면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한 것으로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임차인은 임차인만 해당하는 거예요. 임차인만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임대인은 해지 통보를 받게 되고 그 삼 개월 이후에 계약이 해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임대인은 그 삼 개월 시점에 어, 보증금을 반환해줘야 되고 그에 따라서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야 되는 복비도 임대인이 부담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와 반대로 묵시적 갱신이 인정되지 않고 합의갱신이다 이렇게 본다면 임차인은 합의갱신을 했기 때문에 뭐 이 년이라고 본다면은 그 이 년까지 계약을 유지를 해야 돼요. 만약에 중간에 나오고 싶다, 계약을 해지하고 싶다 그러면은 임대인과 별도로 합의 해지를 하고 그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그 복비도 임차인이 부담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 사례에서는 임대인이 유선상으로 임차인하고 대화를 한 그런 증거가 있었던 거예요. 뭐 구두로 어, 합의를 했으면 그것도 합의에 의한 갱신이 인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조정 사례에서도 이런 합의한, 합의 갱신이 인정되었습니다. 이 경우는 임대인이 그 통화 녹취나 이런 관련 자료들을 잘 수집했기 때문에 어, 가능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세 번째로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한 분쟁인데요.
음, 계약갱신 요구권 관련 분쟁 이거 상당히 많은데 대체적으로 두 가지 사례로 나눌 수 있어요. 계약갱신 거절이 인정된 사례하고 그렇지 않은 사례인데, 우선 계약갱신 거절이 인정된 사례부터 한번 볼게요. 조정 사례집에서 계약갱신 거절이 어, 인정된 사례는 쭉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대체적으로 다 법 규정 내에서 어, 이루어진 겁니다. 음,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계약갱신 거절이 인정되는 경우로 아홉 가지를 어, 나열하고 있는데요. 한번 제가 볼게요. 첫 번째로 이 기의 차임 연체. 미납액이 그 차임이 그 월세가 있죠. 이런 미납액이 월세 이 개월분, 합산액이 이 개월분에 해당하는 경우를 의미, 의미해요. 그리고 아, 두 번째로 어, 거짓이나 부정한 임차를 한 경우, 그리고 세 번째로 합의하에 임대인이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그리고 네 번째로 임차인이 임대인 동의 없이 무단점대한 경우, 다섯 번째로 임차인이 고의 중과실로 이런 임차 목적물을 파손한 경우, 그리고 여섯 번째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된 경우, 일곱 번째로 철거나 재건축이 필요한 경우, 여덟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죠. 임대인이 그 임대인의 직계 존비속을 포함하는 거예요. 이런 임대인이 실제로 거주를 하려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그 밖에 임차인의 의무 위반 그리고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이렇게 아홉 가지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 사례집에서는 이 아홉 개 범위 내에서 이에 어, 임차인이 이런 행위를 하거나 임대인한테 어떤 사정이 있을 때 임대인의 계약갱신 거절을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면에 어, 계약갱신 거절이 인정되지 않은 사례, 이걸 좀 볼게요. 그 보통 임대인이 그 실거주 목적으로 이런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하는 사례들이 발생하는데, 만약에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이런 임차 목적물을 뭐 임대하거나 아니면은 제삼자에게 매매한 경우, 이럴 경우에는 그 갱신 거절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제삼자에게 임대한 경우에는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가지고 손해배상을 지게 되고요. 만약에 매매를 했다 하면은 민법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사례가 있지만은 보통 매매를 이유로 나는 계약갱신을 거절하겠다 이런 사례들이 많아요, 임대인분들이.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주로 어, 조정 사례집에 담고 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임대인이 아 나는 이거 어차피 팔 거니까 어, 임차인의 계약갱신을 나는 거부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이제 조정 사례에서도 보면은 다 임차인의 편을 들어주고 있거든요. 임대인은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작년 말에 이런 조정 사례집에 반해서 다른 결론을 내는 대법원 판례가 나왔거든요. 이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음, 이 사례는 어, 임차인이 음, 아, 이것도 이제 소유자가 변동된 사안이에요. 어, 기존 소유자하고 새로운 소유자가 발생한 거죠. 그 임차인은 그 기존 소유자한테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를 한 거예요. 그런데 계약갱신 요구가 이제 정당했으니까 계약갱신이 당연히 됐고, 된 거고, 그 상황에서 매수인이 어, 그 시, 어, 시, 새로운 계약을 어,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이 조정에서는 어떤 조정으로 어, 결론이 안 나면 임차인이 손을 들었어요. 기존 임대인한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해가지고 정당한 계약갱신이 됐으니까 계약의 효력을 매수인이 그대로 받아야 된다. 그래서 어, 매수인이 새로 임대인이 바뀌었더라도 기존 계약을 그대로 승계하고 임, 어, 임차인의 계약갱신을 그대로 인정해라, 이렇게 조정이 났었거든요. 근데 새로운 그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은 이 경우에 오히려 새로운 매수인이 내가 실거주하겠다라는 이유로 계약갱신을 기존에 어, 했던 임차인의 계약갱신을 거부할 수 있는 그런 판례가 나왔어요. 따라서 이제 이 판례에 따르면은 단 조건이 있습니다. 계약갱신 거부를 하더라도 우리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있죠. 계약 만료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 이 사이에 기간이 있었다면은 그 이 사이 내에 매수인이 바뀌었다. 근데 매수인이 이 사이 기간 내에 나는 실거주하겠다라고 주장한다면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죠, 매수인의 실거주를.
음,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임차인이 종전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했더라도 그 이후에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기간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이 사이에 새로운 매수인이 나타나서 내가 실거주하겠다 주장한다면은 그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어, 결론이 났습니다.
어, 항상 이제 임차인한테 유리한 식으로 이제 판례가 났던 것 같은데 이번 건은 약간 임대인에게도 약간 손을 들어준 네, 그런 사례네요.
네. 어, 맞습니다.
네 번째로 많이들 겪으실 텐데 벽지와 벽지와 바닥재 등 파손, 유지 보수에 대한 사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지와 바닥재 파손이 통상적인 사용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임차인의 과실인지 어떻게 따져볼까요?
음, 조정사례집에서는 임차인의 과실이 삼십 퍼센트 정도다 이렇게 판단돼 가지고 견적금액 백구십이만 원 나왔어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 오십오만 원은 임차인이 부담하고 나머지 그, 그 금액을 공제한 미반환 보증금을 임대인한테 어, 반환해라 이렇게 조정했는데, 이 판단은 보통 그냥 제삼자, 제삼의 기관을 통해서 감정이라는 걸 받게 돼요.
음, 음,
이런 분쟁이 발생했을 때는 일단 일반 소송이나 이런 거에 있- 있어서는 별도로 이제 감정기관이나 업체를 이제 선정을 해서, 아니면 양 당사자가 지정하는 업체를 선정을 해서 뭐 견적을 내보, 내보고 과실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는 이제 그쪽 진술서 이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판사나 이제 조정위원이 판단을 하는 거죠.
음,
어, 만약에 각 업체의 뭐 견적이 좀 다르다 하면은 그 합계를 내서 뭐 평균, 평균값을 도출을 한다든지 이런 소, 이런 식으로 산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음,
음.
네. 두 번째 사례는 좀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 강마루 소재의 찍힘에 대한 네, 사례인데요.
음.
이게 좀 손상이 또 잘 되지 않습니까?
아, 네.
왜 그러시죠?
<laughs> 예, 제가 이거 많이 써봐서 아는데. <laughs> 예, 집에 아이가 있다 보니까 뭐 조금만 떨어뜨리면 아주 그냥 엄청 이제 파임이 심하더라고요.
아, 네.
이제 앞서 본 사례에서는 벽지나 바닥재 이런 것들은 되게 오래 가죠. 한번 벽지 붙이면은 뭐 이제 다음 세입자까지 쓰는 경우도 있고 되게 또 웬만해서 또 견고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웬만한 과실로 인해서는 잘 손상이 되지 않는단 말이죠.
네.
근데 이 사안 같은 경우는 어 아예 임차인의 과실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보통 이런 강마루가 시공된 집에서는 뭐 살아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이게 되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단단한 물체가 떨어져도 그냥 금방 패입니다.
음,
그래서 보통 이런 강마루 시공된 이제 집을 분양받을 때는 강마루를 또 여유분을 또 확보하긴 해요. 확보, 확보해가지고 수시로 좀 이제 어, 때에 될 때마다 좀 교체해주고 이렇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좀 어, 참작을 해서 조정을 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찍힘이 있어 있더라도 이런 것들은 이제 통상 발생할 수 있는 손해이므로 임차인한테 이런 부담을 질 수는 없다. 이렇게 조정이 난 것이죠.
음. 세 번째 사례는 그 건물 구조상의 문제로 발생한 곰팡이에 대한 이 임대인이 제거 의무인데요.
음, 네. 네.
근데 건물 구조상의 문제인 거를 이걸 또 어떻게 증명하는가?
아, 그렇죠.
그러지 않나요?
예, 이 곰팡이 집, 이게 사회초년생들이나 신혼부부분들은 아마 많이 겪으실 거예요. 빌라 같은 경우나 아니면 뭐 반지하, 어, 이런 경우에는 곰팡이가 자주 어, 생기는 경우가 더러 있으니까요.
네. 네.
이것 또한 그 제삼의 기관을 통해서 감정을 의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건물의 하자로 인해서 이제 벽면이나 샤시 틈에 어떤 이제 크랙이 발생하거나 또 단열 시공이 잘못되면 외풍이 발생하고 또 그로 인해서 결로가 생기고 음, 이제 곰팡이가 생기죠.
음.
뭐 이 경우에는 당연히 임대인이 책임을 져야 될 것이고요. 이러한 그 구조적인 문제가 아니라 뭐 임차인이 뭐 수경작물을 재배한다든지 아니면 가습기를 계속 틀어놓는다든지 또 이런 습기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환경에서 환기를 잘 안 한다, 안 한다든지 어, 이런 경우 또 뭐 물을 쏟았는데 제대로 제습 처리를 안 했다든지 이런 경우라면은 임차인의 관리 소홀이기 때문에 어, 임차인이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음. 네, 일 부는 굉장히 다양한 주택 임대차 계약 관련 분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부에서는 소액으로 우리 떼인 돈 어떻게 셀프 소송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